노년의 세 가지 두려움, 은혜로 승리하다. 본문 시편 71편 17절에서 18절, 시편 92편 14절, 요한복음 14장 1, 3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이를 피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젊음은 지나가고 우리의 몸은 예전 같지 않으며 주변 환경도 빠르게 변합니다. 그러면서 마음에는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심리학자들은 노년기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두려움을 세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는 외로움, 둘째는 무가치감, 셋째는 죽음입니다. 이 두려움은 단순히 생각으로만 끝나지 않고 우리의 삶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외로움은 마음을 황폐하게 하고 무가치감은 인생의 의미를 잃게 하며 죽음의 공포는 삶의 기쁨마저 빼앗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리니 시편 92편 14절. 즉 노년은 쇠퇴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두려움이 무엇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노년에 가장 크게 다가오는 두려움은 외로움입니다. 젊을 때는 가정과 일터, 친구들이 늘 곁에 있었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배우자와의 사별을 경험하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으로 흩어집니다. 친구들도 점점 줄어듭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혼자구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 외로움은 흡연보다 더 건강에 해롭다고 합니다. 심장병, 치매, 우울증의 위험을 높이고 수명까지 단축시킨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28장 20절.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시편 68편 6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외로움은 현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동행은 더 큰 현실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교회 공동체는 믿음 안에서 새로운 가족이 됩니다. 적용 외로움이 밀려올 때 나는 혼자다라는 거짓에 속지 말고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진리를 붙드십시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손을 내미십시오. 혼자 있는 시간을 넘어서 기도와 섬김 속에서 관계를 회복하십시오. 외로움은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체험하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두려움은 무가치감입니다. 나는 이제 아무 쓸모가 없지 않은가? 이제는 젊은 사람들이 다 하고 나는 필요 없는 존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 마음은 점점 위축되고 절망에 빠집니다. 심리학자 에릭 에릭슨은 노년의 삶을 돌아보며 의미를 발견하면 평안을 얻지만 의미를 찾지 못하면 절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리니 시편 92편 14절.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갈라디아서 6장 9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노년의 삶을 끝난 인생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영적 열매를 맺는 시기로 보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교회의 영적 엔진입니다. 우리의 간증은 후대에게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우리의 사랑과 섬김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의 본이 됩니다. 젊은 날의 열정으로 달리던 때는 지났지만 이제는 인내와 지혜로 열매를 맺는 시기입니다. 적용무가치감이 다가올 때 나는 끝났다라고 말하지 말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무다라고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은 마지막 날까지 우리의 삶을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입니다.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 없고 언제 올지 모릅니다. 더 두려운 것은 죽음 이후에 무엇이 있을지에 대한 불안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죽음 인식 이론을 통해 인간은 죽음을 의식할 때 불안이 극대화되지만 신앙과 세계관을 붙들면 그 불안을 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순히 불안을 줄이는 것을 넘어 죽음을 이기는 확실한 길을 가르칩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빌립보서 1장 21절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은 두렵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보다 먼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이 예비하신 집으로 들어가는 관문입니다. 적용 죽음을 생각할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다. 나의 자리는 이미 예비되어 있다. 죽음을 소망의 눈으로 바라볼 때 오늘의 삶이 더욱 담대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년의 삶을 흔드는 세 가지 두려움, 외로움, 무가치감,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임마누엘의 은혜가 외로움을 이기게 하십니다. 결실하는 은혜가 무가치감을 이기게 하십니다. 부활의 소망이 죽음을 이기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붙잡을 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고백합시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내 노년을 통해 영광 받으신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노년에 찾아오는 외로움과 무가치감, 그리고 죽음의 두려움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과 함께 외로움을 이기게 하시고 늙어도 결실하는 은혜로 무가치감을 이기게 하시며 부활의 소망으로 죽음을 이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남은 생애가 은혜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후대의 믿음의 유산을 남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